나쁜 년 그러신다. 국민들이 어떻게 보면 혈세예요. 못 먹고 못 쓰고 하는 돈들을 갖다가 그렇게 내 사리 사욕만 채우려고 그 자리에 올라갔느냐 이년! 안녕하세요. 영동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처음으로 궁합 신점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궁합이요.
선생님 손님으로 손님들이 좀 궁합 점을 좀 많이 보러 오시나요?
네. 가끔요. 네.
그럼 어떤 궁합을 좀 보러 오세요? 예를 들어서 뭐 결혼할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사업 파트너가 될 수도 있고.
결혼 날짜 잡아놓고 이미 다 결혼식과 뭐 어디에서 살지를 다 잡아놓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아니다고 하면은 그걸 다시 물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아닌 궁합은 결혼까지 못한다. 다시 뭐 아파트를 해놨든 살림이 이미 다 들어갔든 안 되더라.
결혼을 해도 안 되더라.
하려고 맘 먹어 날짜가 내일 모레여도 안 돼요.
아, 그래요?
안 되는 건 안 돼요.
그러면 제가 이 궁합을 좀 불러드리면 선생님이 손님들이 이제 점사 보러 오잖아요.
네. 네.
그때 이제 솔직하고 꾸밈 없이 손님 점사 봐주듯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바로 불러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 부를 거잖아.
네?
아시는 분 부를 것 같아.
네, 일단 그거는 <laughs> 비밀입니다.
<laughs> 아시는 분 부를 것 같아요.
<laughs> 일단 한번 불러드릴게요.
<laughs> 네.
네.
같이 있어도 외로워요.
같이 있어도 외롭다고요?
같이 있어도 두렵고. <laughs> 예, 대통령 부부시죠.
네.
예, 같이 있어도 외롭고 같이 있어도 두렵다 그래요. 그리고 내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맞죠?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나름대로 말을 잘 듣고 있다. 하지만 두렵다 그래요. 이 부부가요, 나오는 대로 하자면은, 미디어하고 방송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세요. 어떤 여론조사라든지 이런 거를 해서 자기들 이제 홍보라든지 이런 거, 그리고 그 코바나 컨텐츠 이런 거 전시라든지 계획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해봤던 여사님이셔서 그쪽으로 또 많이 이용을 하는 그런 식으로 행보를 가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정말 욕을 엄청 하세요, 할머니가 지금. <laughs> 예, 엄청 하시는데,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세요.
예, 희열 부부다 그래. 희열 부부는 뭐가 좋으면은 막 희열을 느끼면서 그걸 즐기는 거야. 내 것도 아닌데 즐긴다 그래. 그러고 김씨 같은 경우에는 곧 어떤 수살로 인한 자살 소동도 있다 그래.
주변에 친인척, 그러니까 엄마도 있고 오빠도 있고 막 그럴 거예요. 그걸로 인한 자살 소동, 뭐 못 해보겠다, 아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반항하듯이 하는 그런 자살 소동도 있다 그러시고요. 그리고 어떤 일이 터질 때마다 너무 이게 이슈가 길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뭐 야당 여당 막 이러시잖아요. 근데 이거를 두 부부가 단순히 두 부부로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치적인 이런 파트너식으로 가다 보니 정치적으로 뜯길 때마다 내가 연예인의 어떤 뭐 마약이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슈로 많이 넣어가지고 그 방송을 중간에 커트커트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럼 지금 이슈나는 그런, 아,
이거는 여사님 아이디어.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얘기하시는데 11월, 12월에 탄핵으로 인해서 주춤하실 일이 있으나 본격적인 수사는 5월, 6월에 집중적으로 수사가 이루어지고 불구속 수사가 됐든 구속 수사가 됐든 그때 완전히 피크다 그러셔요.
음,
때 늦은 후회라니요 하시면서 그러시거든요. 그리고 뒤쪽에 여사님 뒤쪽에 여자, 이런 말 해도 괜찮겠죠?
네, 편하게 얘기해 주세요.
여사님 뒤쪽에 여자분 한 분이 계세요. 40대거든요. 40대로도 보이고요. 언뜻 좀 젊어 보이시는데 이분이 밖에 세계적으로 우리가 비자금으로 이렇게 하는 은행들이 스위스라든지 그런 은행들 있잖아요.
음,
그런 은행에 세 군데에다가 내가 어떤 비자금으로 해서 혹시나 어떤 큰일이 터져서 구속이 되던 아니면은 밖에 나가서 뭐 풀려서 다시 어떻게 그 우리가 이렇게 사면해 주잖아요. 한 번씩 대통령 바뀌면요.
네,
그런 행사로 인해서 사면이 됐을 때 쓸 수 있는 그런 걸 갖다 이미 다 밖으로 내놨다 그래요.
음,
다른 나라 은행에다가 이미 키핑이 돼 있다 그러시거든요.
어,
그리고 이 여자는요, 사진에도 한번 찍혔었고 비밀리에 숨겨놨는데 그 일을 다 봐주는데 윤석열 대통령 몰라요. 그런 작업까지 하는지는 모른다 그러세요.
아,
그리고 굉장히
그럼 최순실 같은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하고 약간 부류는 다르죠.
아,
다르지만 굉장히 젊고 똑똑하고 세련되게 하는 방법이에요.
어,
예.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그 사람을 밑에 두고 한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어,
숨어져서 매니저식으로 보고 있어요. 해주고 있어요.
음, 음.
그런 일사를. 그러니까 집안일이 됐던 어떤 또 다른 일이 됐던. 그리고 분명히 독재자들이나 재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비자금 은행들 있잖아요. 이거 하고 계셔요. 아무렇지도 않게. 그러니까는 외국을 자꾸 나가시는 이유가 그런 일을 가서 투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해외 순방, 아,
행사는 행사대로. 그렇죠. 그런다 그러세요. 나쁜 년 그러신다.
어,
국민들이 어떻게 보면 혈세예요. 못 먹고 못 쓰고 하는 돈들을 갖다가 그렇게 내 사리 사욕만 채우려고 그 자리에 올라갔느냐, 이년!
음,
당장 내려와서 쳐 죽일 일이다 그러세요. 금융감독원까지 지금 윤 정권의 산하일지 어쩔지는 한번 제대로 제 몫을 하면서 풀어갈 일이다 그러세요. 제대로 수사하고 제대로 파헤쳐라 그러시거든요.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권력과 밖에 나가서 맘껏 누리고 쓰는 돈에 행사, 권력 이런 맛을 알다 보니 계속 그 함정을 자기 스스로가 파고 가고 있다 그래요. 늪에 이미 빠져 있다 그러시거든요. 5, 6월에는 바짝 붙여서 제대로 수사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뭐 국회의원 선거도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거 피해서 거기 이슈화 되지 않고 그것만 집중적으로 하는, 그리고 워낙 적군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예. 무당은 저희 같은 무속인들은 어떤 이쪽 저쪽 편은 안 들어야 되지만요. 그래도 저희도 국민이거든요. 신을 이용을 했긴 했으나 신에서 많이 노하셨다 그래. 수살귀로 자살소동은 하지 말거라. 있다 하십니다. 이거 듣고 또 안 할 수도 있죠. 물어보세요 또.
물어볼 건 없고 선생님이 그냥 느껴지는 대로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코 근데 여사님이 먼저 외면을 해요.
외면을 한다고요?
윤석열 대통령은 같이 손잡고 끝까지 지옥불에도 같이 갈 마음이 있거든요.
음,
실제로는 더 여사님을 사랑을 해요.
음.
하지만 김건희 여사는 나중에는 외면을 한다 그러세요.
나중에 외면을 한다?
이 사람이 내가 뭔가를 이용하려고 만난 사람이기 때문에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은 적어요.
음,
오히려 집에 있는 강아지들을 더 사랑하지.
음.
하지만 강아지처럼 말 잘 듣고 계시는 분이세요. 윤석열 대통령은.
더 해주실 말씀 있으면 해주시고.
국민의 심판에 맡겨야죠.
음.
국민이 나라이거든요. 국민이 뽑았으니 국민이 정리를 하실 것 같아요. 하늘이 많이 노하셨어요. 진짜. 예.